저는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 실내 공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스타리아가 보이시죠? 전고가 굉장히 높은 거. 이십이 년식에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인스퍼레이션 스타리아 차량을 저희가 삼천만 원 중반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스타리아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스타리아 차량 저도 진짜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예, 스타리아가 카니발, 웬만하면 이제 패밀리카 생각하시면 카니발 아니면 팰리세이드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이 스타리아 차량은 좀 화물 차량으로 좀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스타리아에서 인스퍼레이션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으면서 그리고 또 거기다가 뭐 구인승 이렇게 들어가면 화물 차량이 아니라 패밀리카로서도 정말 많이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안쪽에 공간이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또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 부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패밀리카로서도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이면서 운전자의 편의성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 한번 드리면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얘는 소나타 디엣지 같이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헤드램프. 요즘은 소나타 디엣지, 그랜저 지엔세븐 이렇게 현대 차량이 이렇게 통일하게 나오고 있죠. 헤드램프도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얘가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냥 얘는 주간주행등이라 보시고 헤드램프가 이게 여섯 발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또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큼지막한 차량에도 이렇게 큼지막한 그릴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어울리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sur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창문 보이시죠? 이 운전자의 시야가 이따 들어가셔서 보여드릴 텐데 창문의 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썬루프 없어도 되는데 썬루프까지도 있어요. 썬루프 없어도 될 정도의 <laughs> 시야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앞에 본넷 부분들 이렇게 깔끔하게 컨디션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휠도 이제 인스퍼레이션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투톤, 사이드미러 투톤 이런 모습도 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야, 이거 제가 손을 이렇게 해야지만이 돼요. 그러면 안쪽에서 들어가서도 굉장히 크겠죠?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두 번 반을 누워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면서 패밀리카로서 정말 안성맞춤 차량이고요. 보시면 오토 슬라이딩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타고 내리고 하시기에도 정말 좋으면서 발판도 이렇게 어떻게 타고 내리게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하게 발판 같은 부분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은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토 슬라이딩 작동도 잘 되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운전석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휠 상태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넘어오시면 보시면 전동 트렁크. 이야, 이게 엄청, 이게 엄청 크니까 이만한 게 열리는 것 같아요. 엄청 큰 게 열리는 것 같아요. 보시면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아홉 명 딱 탈 수 있게끔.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거의 이거는 또 빼실 수도 있으십니다. 이거 빼셔서 사용은 하시긴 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선택사항이시다 보니까 여기 시트까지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후면 부분은 깔끔할 수밖에 없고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도 한번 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차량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차량이다 보니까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정말 만족스러운 컨디션이다 라고 봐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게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거고요. Paddle shift 앞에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오토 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십 킬로미터 나와 있는 차량인데 auto high beam assistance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핸들이라든지 오토 스탑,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 여기에도 수납 공간, 여기에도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문이 굉장히 두껍고 커요. 창문 크게 보이시죠? 굉장히 큽니다. 보시면 앞에 선, 썬루프를 안 열어도 될 정도로 선, 이 창문 크기가 굉장합니다. 그리고 뭐 에어컨 나오는 부분이랑 여기도 이제 컵홀더, 여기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시기 편안하게 컵홀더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것 같은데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폰 프로젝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현대 카페이, 그 다음에 후석 view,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후석 대화, 후석 view. 야, 창문 안 보이니까 이런 후석 view까지도 있네요. 이렇게 확대까지 할 수 있고 이렇게 이런 부분들까지 후석 대화, 후석 취침 모드 보시면 뭐 블루링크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고, 지니뮤직, 멜론, 그 다음에 여기 설정에서 차량 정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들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클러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또 보시면 여기에서도 뭐 일반이라든지 사운드 이런 부분까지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surround view 카메라 삼백육십 도 이렇게까지도 가능하게 되어 있으면서, 와, 차가 크다 보니까 더 멀리서 보여주네요. 이, 이, 이거를. 이제 그리고 보시면 전방 카메라까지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 바로 밑에 보시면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이랑 여기 보시면 공기청정 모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sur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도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수납 공간, 여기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유에스비 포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굉장하죠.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또 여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또 큽니다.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야, 굉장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책자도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면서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렇게 듀얼 선루프 보이시죠? 이렇게 듀얼 선루프, 여기도 선루프가 있고 저쪽 뒤에도 선루프가 있는데 그 뒤에는 이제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리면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 여기는 오토 슬라이딩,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power door open, 이거, 이거를 다 끄는, 끄는 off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와, 야, 제가 만세해도 돼요. 만세. 만세해도 될 정도의 크기고요. 제가 살짝 해서 이 정도, 그냥 목, 목 정도 숙이는 정도? 이 정도? 야, 굉장히 넓죠? 크고 길고 굉장한 공간감 나옵니다. 뭐 그냥, 그냥 좀 이렇게 눕혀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자도, 자도 돼요. 이렇게. <laughs> 그 정도로 굉장히 크고요. 보시면은 뭐 여기도 오토 슬라이딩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여기도 이렇게 창문 열고 닫고 하는 이런 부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여기도 햇빛 가리개까지도 굉장히 크게 햇빛 가리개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게 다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이제 후석view, 후석view 모니터 들어가 있게 되어 있고, 이 듀얼 선루프 여기 보이시죠? 이게 굉장히 큰 거, 이 유리도 굉장히 큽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시트 보시면 이렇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아이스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삼 열로 왔는데 이 삼 열도 그냥 이 정도면 제가 운전 딱 이 열을 좀 편안하게 좀 맞춰놨거든요. 야, 이 정도면은 그냥 이 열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굉장한 공간감입니다. 정말. 보시면 여기도 유에스비 포트기 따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뭐 컵홀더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살짝 좀 ambient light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은은하게 좀 실내 공간이 있으면서 여기 삼 열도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것도 조절이 따로 또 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더 누워서도 진짜 이 차는 정말 연예인분들이 타도 될 것 같은, 연예인분들이 타는 차량이 요즘 연예인분들 스타리아 하이리무진 뭐 스타리아 이런 거 많이 타시더라고요. 이런 굉장한 공간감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거는 정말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타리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뭐 오토 슬라이딩, 거기다가 뭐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 smart cruise control, 정품 내비, 그 다음에 서라운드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큼지막한 차량에 필요한 옵션들은 웬만하면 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십이 년식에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고요. 제가 이렇게 뒤에 탔었을 때 보셨죠? 굉장한 공간감이 나오다 보니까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서는 일 등이지 않을까? 근데 카니발 차량은, 카니발 차량이 원래 국민 차량이잖아요. 국민 차량인데 스타리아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인기가 없었나? 뭐 좀 저는 좀 그런 차량이 좀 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차가 너무 큰가? 좀 하이리무진 같은 전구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은데, 근데 그만큼 이제 패밀리카로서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덩치가 있으신 분들이 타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스타리아 인스퍼레이션 등급 정말 좋은 가격에 모셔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삼천오백구십만 원, 정말 좋은 가격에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고 패밀리카라서 정말 좋은 차량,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을 이렇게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차량에 대한 전체 가격, 그 다음에 대표번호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